안녕하세요. 1톤 탑차 랜드 손태성 실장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뉴라보 롱카고, 그 중에서도 세미오토가 장착된 아주 귀한 차량입니다. 2019년식 6만 킬로, 성능상 완전 무사고 차량이며, 일단 외관 상태 한번 보시죠. 외관 상태 보시면 뭐 특별히 기스나 이런 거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이드도 아주 많이 남아 있습니다. 앞에, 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여기 슬라이딩 호루가 장착되어 있어서 용도에 맞게 아주 필요하신 분들에게는 아주 안성맞춤인 차량인 걸로 확인됩니다. 지금 보시면 이쪽에 슬라이딩 호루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미시면 앞으로 움직입니다. 적재함 상태 또한 뭐 부식 없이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실내 상태 한번 보시죠. 전차주분께서 따로 여기 후방 카메라를 설치해 놓으셔가지고 뭐 안전상이라든지 이런 거에는 아주 굉장히 좋을 거라 예상됩니다. 그리고 이 차만의 매력은 이제 이거 세미오토가 장착되어 있다는 거죠. 세미오토 같은 경우에는 잘 모르시는 분들은 모르시는데 이게 굉장히 편합니다. 지금 여기 밑에 기어봉을 보시면 여기 버튼이 달려 있습니다. 이거 on 스위치를 누르면 이제 세미오토가 장착되는 거고요. 이제 세미오토가 이제 기능을 한다는 거죠. 그리고 off를 누르면 이제 일반 수동 차량처럼 되는 거예요. 이 라보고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저기 클러치가 워낙 예민하다 보니까 시동 꺼짐이라든지 이런 게 잘 많은데, 이 세미오토를 장착함으로써 뭐 시동 꺼지고 이런 건 아마 아무래도 굉장히 좋아질 거라 예상됩니다.
보통 수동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클러치를 밟고 기어를 변속하는데, 이와 같은 경우에는 세미오토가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버튼만 누르고 후진을 누르면 됩니다. 기어 변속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위에 버튼만 누르고 이렇게 기어를 변속하시면 돼요. 굉장히 큰 장점이 있죠. 그리고 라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워낙 배기량이 낮다 보니까 LPG에다가 이게 엔진 뭐 부조 현상이라든지 이런 게 많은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아주 부조 현상 이런 거 없이 아주 잘 나오고 있습니다. 이 라보가 필요하신 분에게는 아주 좋은 차량일 걸로 예상됩니다. 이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지 문의 주세요. 그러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